휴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? 긴 태풍이 지나고 맞는 이번 주말 활동하기 좋은 날씨였는데요. 내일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오늘처럼 낮 기온 29도까지 오르면서 낮 동안에는 덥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. 또 자외선 지수도 높겠는데요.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제 바르시거나 햇빛을 차단할 수 있는 겉옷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 전국적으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다만 대기 불안정으로 중부 내륙 일부 지방에는 소나기 오는 곳 있겠습니다. 또 남해안과 영남, 동해안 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내일 최고기온입니다. 내일 최고기온 서울 29도, 청주 30도, 울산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맑은 날씨는 내일까지 계속되겠고요. 다음 주 화요일 호남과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비가 오겠습니다. 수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 있고요. 목요일에는 비가 그치고 구름 많겠습니다. 금요일에는 제주와 호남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지나겠습니다. 최고기온 26도에서 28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. 낮에는 30도까지 오르면서 조금 더운데요. 밤에는 기온이 20도 안팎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이처럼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니까요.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